이사야서는 육십육 장까지 있는 분량이 매우 큰 책입니다. 구조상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에서 삼십구 장, 사십에서 오십오 장, 오십육에서 육십육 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인 일 장에서 삼십구 장은 하나님의 의의 심판에 대한 내용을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다루고 하나님 안에 소망을 가진 남은 자들에 대해 다룹니다. 두 번째 부분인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은 종과 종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돌아오면 용서하신다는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마지막 부분에 속하는데요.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은 구원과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미래의 완전한 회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부분의 중심이 되는 장은 육십 장부터 육십이 장까지입니다. 이 장들에는 이스라엘의 영광과 회복에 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마지막 부분의 핵심 장의 시작입니다. 육십 장 일 절은 매우 희망적인 메시지로 시작해요. 너는 일어나라, 너는 빛을 비추어라 라고요. 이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의 영광을 반사하도록 요구하는 이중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선포한 메시지의 배경은 그리 희망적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부분의 시작인 오십육 장부터의 말씀을, 말씀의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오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인 공평과 의를 행할 것을 요구하세요. 그렇지만 오십육 장 구 절부터 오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죄 때문에 공평과 의를 행하는 데 무능합니다. 그래서 오십팔 장 일 절부터 오십구 장 십오 절은 백성들의 실패의 내용을 기술하고 있어요. 그들로 인해, 그들의 죄로 인해 공평과 의에서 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호와께서 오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단락에 직접 등장하십니다. 자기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행동, 액션이에요. 여호와께서 오셔서 악인을 공의로 심판하시고 구원의 의를 베풀어서 깨어진 언약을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세요. 악인 심판과 동시에 시온을 회복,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의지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오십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서 화자는 여호와께서 강력한 심판을 행하시고 시온을 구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실 때에 열방들이 여호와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두려워하다라는 동사는 히브리어 야레, 경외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구 절 말씀을 찾아서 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육십 장 옆에 있는 오십구 장 바로 앞장 오십구 장 십구 절 말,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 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이미로다. 이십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이사야 일 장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송사하며 회개할 것을 촉구하지만 그들에게는 죄에서 멀어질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데이빗 잭만 목사님은 그의 주석서에서 인간이 타락한 죄된 성품이 자신을 몰락시키는 것을 극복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조금이라도 소망이 있으려면 하나님이 반드시 개입하셔야 한다라고 언급합니다. 죄에서 멀어질 능력이 없는 자기 백성을 위해 여호와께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그들에게 급하게 나아오십니다. 그런 배경에서 육십 장이 열리는데요. 육십 장 일 절은 접속사 없이 두 개의 독립적인 명령형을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히브리어 여성 단수형을 사용해서 시온에게 주어진 메시지임을 알려줍니다. 시온은 본장의 핵심어인데요. 예루살렘의 주민들을 지칭하기도 하고 도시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시온은 이사야 오십일 장 십육 절에 보니 여호와의 백성입니다. 죄로부터 돌이켜 회개하는 핍박받는 남은 자들입니다. 시온에 빛이 비추기 시작해요. 시온에 빛이 옵니다. 일 절에 네 빛이 이르렀고를 영어 성경에서는 너의 빛이 온다 라고 현재 분사형으로 표현합니다. 이르렀고는 완료형이고 온다는 현자, 현재 분사형으로 더 생생한 표현이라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미래 액션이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한 말씀에 기초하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빛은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에요. 오십팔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할 것이라고요. 어마어마한 영광의 광채가 백성 뒤에서 오는 겁니다. 발광체이신 여호와께서 뒤에서 영광을 비춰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 육십 장 일 절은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시온 위에 임했다고 말씀하세요.
눈에 보이는 빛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그 영광을 반사하게 됩니다. 시온은 더 이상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과 같은 어둠과 캄캄함, 눈멈과 같은 상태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존재로 바뀌게 됩니다. 죄로 죽어있던 존재에 빛이 연결되어 기능을 할 수 있는 존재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의와 공의를 작동시킬 수 있는 존재로 바뀌게 된 거예요. 시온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빛으로 충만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비추신 영광의 빛이 이스라엘 백성의 내면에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절은 어둠의 세상 가운데 영광의 빛이 비추는 밝음이 시온 위에 빛나고 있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이 절은 세상과 시온을 대조적인 이미지로 묘사하는데 세상은 어둠이고 시온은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는 곳이에요. 어둠은 이사야서에서 억압과 죄악의 시간을 지칭하는 데 사용합니다. 절망과 흑암이 땅을 뒤덮은 상황에서 너는 일어나라, 너는 빛을 비추어라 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온은 여호와의 영광의 빛의 광채에 어두움이 사라진 완전히 변화된 존재가 되었어요. 마치 태양이 떠오르면 어두움이 사라지듯이 세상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빛날 때 어둠은 순식간에 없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오심, 임재라는 말 속에는 여호와의 부재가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한동안 오랫동안 떨어져 있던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침묵의 시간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죄 때문입니다. 불의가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 그들을 보시고 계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죄악에서 떠난 자들을 찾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침묵을 깨시고 그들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혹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시지 않으십니까? 침묵하고 계시는 듯하여 불안하고 염려가 되십니까? 아직 죄에서 돌이키지 못한 무엇인가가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죄 혹은 나조차도 죄로 인식하지 못하고 잊고 지냈던 무엇인가가 있지는 않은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떠오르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인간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 가운데 계시는 것 같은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죄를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영광의 광채를 비추실 그날을 바라보며 죄로부터 정화시켜 주시기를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은 나라들이 네 빛으로, 왕들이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온다고 말씀하세요. 열방이 시온으로 나아옵니다. 왜 열방이 시온으로 나아오는 것일까요? 시온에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온 세상이 칠흑같이 깜깜한데 한 곳에 밝은 빛이 비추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곳으로 나가고 싶지 않을까요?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이 그의 백성에 의해 반사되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목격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나아오는 겁니다. 온 세상은 캄캄한데 시온, 그곳에만 빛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 그 빛으로 나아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여호와의 영광의 광채가 있는 곳, 그리하여 열방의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나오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어둠과 불의가 아닌 여호와의 영광의 광채가 가득한 곳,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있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시온의 영광은 더 나아가 유배되어 간 사람들이 함께 귀환할 것을 예고해 주세요. 하나님의 흩어진 백성들이 시온으로 들어옵니다. 내 아들들은 먼 곳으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혹시 성도님들의 가정 중에 자녀들이 혹은 남편이 아내가 아직 주님 품으로 돌아오지 않아 눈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호와의 영광의 광채가 반사될 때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 절은 예루살렘 성의 재건을 위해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이 다시스와 먼 곳 산들에게로부터 실려올 것을 예고해 주세요. 그리고 육 절에서 열방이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선포하세요. 칠 절은 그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씀하시고 구 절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기 위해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아옴을 기술합니다. 열방이 제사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종말론적인 구원에 열방이 참여하게 됩니다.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열방이 시온의 하나님께로 나와 구원에 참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본 바와 같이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사야 때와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눈먼 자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듣지 않는 귀가 닫힌 자들이 불공평과 불의를 행하며 살아갑니다. 거기에는 빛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오심으로 그분의 영광의 광채를 비춰주셨고 우리를 그분의 빛을 반사하는 자들로 삼아주셨습니다. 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의, 여호와의 영광의 빛을 우리 삶에 비추어 내면의 문제를 일으켜, 어, 일으켜 주시고 내면의 변화를 일으켜 주시고 완전한 회복이 일어난 시온과 같이 이 세상 가운데 영광의 빛을 반사하는 빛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본문의 말씀은 시온의 밝아온 빛으로 인해 열방이 시온으로 나아온다고 말씀하세요. 예루살렘과 시온이 온 세계의 영적인 중심지가 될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계 만방으로부터 경배를 받게 될 것을 알려주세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삶의 방식대로 살기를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의 영광의 빛을 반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의 빛을 누릴 것이므로 그분의 영광이 하나님의 백성 위에 비추는 것을 열방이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누리며 살아가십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우리의 삶을 통해 그 빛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반사하는 의와 공의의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이 벌써 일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이천이십사 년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 결단과 다짐들이 있으셨을 텐데요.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결단하고 다짐한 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일월을 마무리하고 이월을 새롭게 여는 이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공의를 행하도록 뒤에서 영광의 광채를 비춰주시고 우리 위에 임하신 영광의 빛이 보여지는 삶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삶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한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영광이 되시겠다고 이사야 육십 장 마지막 단락은 약속해 주세요. 너무나 소망이 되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사야 육십 장을 펴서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는 강포한 일이 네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네 국경 안에서 다시 없을 것이며 네가 네 성벽을 구원이라 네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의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네 영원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셔서 종말에 시온에 거하는 자들에게 눈물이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시온이 회복될 때 더 이상 슬퍼하지 않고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사야서 두 번째 부분이 시작되는 사십 장 일 절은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요. 여호와께서 오심으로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 기록된 죄와 우상 숭배로부터 백성들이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비추신 영광의 빛이 백성들의 내면에 비추어 죄에 대한 자각과 회개가 일어나고 그로 인한 내면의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위로를 받게 되고 더 이상의 슬픔이 없다고 선언해 주세요. 밝음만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어둠이 있을 곳이 없습니다. 언약에 반응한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공의의 겉옷을 우리에게 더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십일 절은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닮은 의의 옷을 입고 공의와 찬송이 솟아나는 곳, 완전히 새로워진 시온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의롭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감을 통해 빛을 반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호와의 임재가 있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개개인이 여호와의 영광의 빛에 광채를 반사하는 삶을 통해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이웃들이 빛으로 나아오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